자라 코디북. 사이버 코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상 코디 해보는 시간 십일월 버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가디건 정도로 버티기에는 아침 저녁에 너무 춥고 또 그렇다고 두꺼운 외투 주섬주섬 꺼내기에는 이른감이 있는 십일월. 아, 진짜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요? 십일월. 요 즈음에 자라에서 입을 게 뭐가 있는지 기웃 기웃 거려볼게요. 참고로 오늘 가상 코디 진짜 예뻐요. 자라 코디북 지금 시작합니다. 비비드한 보라돌이 기본 니트, 바버 스타일의 점퍼, 그레이진 블랙 로퍼를 고르고서 아이템으로는 그레이 양말, 그레이 머플러 이렇게 골라봤어요. 저는 가끔 자라에서 아우터 살 때 남자 것도 보거든요. 남자 아우터가 예쁜 게 진짜 많아요. 꿀팁. 남자 거 기본 핏의 M 사이즈로 하잖아요. 그럼 우리한테는 오버핏 입은 것처럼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일단 사요. 너무 예쁘면 일단 사. 콤비 네크라인 패딩 점퍼. 바버풍의 퀼팅 자켓이거든요. 바버 너무 예쁘죠. 근데 바버에서 조금 마음에 드는 거 찾으려고 하면은 오육십만 원대 그냥 갑니다. 비슷한 풍인데 십만 원 극초반대니까 좋았어요. 골든 카라도 좋고 군더더기 없어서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죠. 안에 입은 거는 소프트 플레인 니트 스웨터. 모직이 칠 퍼 블렌딩. 까끌? 빠빠ጥ? 그런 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걱정했는데 보니까 걱정될 만큼은 아닐 것 같다. 무엇보다 컬러가 너무 예쁘죠. 이런 비비드 컬러 좀 두려우신가요? 떨쳐내십시오. 이런 보라돌이 말고도 비비드한 거는 블랙류, 뭐 데님류, 그레이류 이런 거랑 잘 어울리거든요. 일단 그렇게 매치하면 중간 정도의 코디 센스는 먹고 들어갑니다. Don't worry, be brave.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골라본 거는 요 다크 그레이진. 이름은 영어니까 읽지 않을게요. 어, 무튼 색깔 우짭니까 정말. 근데 보다 보니까 바지가 짧은가 싶었는데 아하, 모델 언니의 키가 무려 백칠십팔 센티미터였어요. 왜 때문인지 이제 사이즈 표에 기장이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아쉽기는 한데 무튼 짧은 바지는 아니다. 로퍼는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자라에 로퍼 종류 진짜 많잖아요. 이 중에서 양말을 코디했을 때 내가 양말까지 요렇게 코디를 잘했다 이런 거를 잘 보여줄 것 같은 버클 로퍼로 골랐습니다. 블랙, 보라 너무 대비되잖아요. 요 중간에서 그레이들을 군데군데 넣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대비되지 않게. 여러분도 비비드 컬러 코디할 때 한번 그레이 섞어보세요. 딥한 레드 스웨터, 데님 버뮤다 팬츠, 폼 좀 있다 싶을 레더 무스탕, 그리고 브라운 부츠랑 삭스 이렇게 골랐어요. 처음에 요 스웨터를 봤는데 아니 얘를 어떻게 지나치냐고요. 배색 센스 뭡니까 정말 미친 센스. 캐주얼함과 고급스러움을 같이 담아버렸어요. 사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았어요. 컬러가 다 했다. 원단에 알파카 뭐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복실함도 있을 것 같아요. 얘를 고르고서 아 이제는 여기에다가 하의를 뭘 입어볼까 뒤적뒤적 거려보니까 요 데님 버뮤다 팬츠가 또 눈에 들어온 거예요. 아니 근데 모델 언니들 키 왜 이렇게 커요? 이번에는 백팔십 센티미터. 발이 우리네 옷발과 좀 다르죠. 마침 이 와중에 이 바지 코디한 그 상의가 우리가 고른 스웨터랑 색감이 비슷해가지고 그런지 상상 코디하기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처음 봤어요. 자라에 삼십삼 사이즈가 있다는 거 아셨어요? 삼십삼 사이즈가 있어요. 근데 아래 설명을 보니까 보통보다 크게 나왔다. 그래서 평소에 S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은 요 삼십삼, 어, 낯설어. 삼십삼. 삼십삼 사이즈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양털 같은 카라의 퍼가 스웨터의 그런 키치한 무드? 요거랑 잘 섞이죠? 부츠는 너무 롱한 거 요걸로 고르지는 않았고 컬러는 아우터랑 비슷하게 골라봤어요. 허전할까봐 양말을 이제 부츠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려고 골랐는데 자라에는 요게 제일 긴 거더라고요. 양말은 꼭 자라 아니더라도 어, 부츠 위로 살짝 얹어지는, 보이는 양말 정도로 골라서 매치하면 예쁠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네요. 유튜브 같은 거 검색해가지고 머리 손질하는 거 찾아서 따라하고 있는데 역시 난 똥손이었다. 무튼 앞에 룩 두 개가 캐주얼풍이었다면 이번에는 에헴 점잖은 룩으로 가볼게요. 어, 아이보리 바탕 세틴 스커트, 그레이 니트, 그리고 세트인 가디건, 아우터는 아주 아주 딥한 다크 브라운. 여기다가 블랙백, 블랙 슈즈까지 매치를 했습니다. 팁 아닌 팁은 우리가 자라 같은 데서 사이버 코디를 하면서 사고 싶을 때 가장 원하는 상품을 하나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를 살을 붙여가면서 고르는 거거든요. 어, 얘도 예쁘고 쟤도 예쁘고 하다고 예쁜 것들을 한 코디에다가 다 넣으려고 하잖아요. 망. 근데 이 수법을 쓰면은 그나마 예쁜 코디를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돌아왔어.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제가 처음 골랐던 거는 요 스커트였거든요. leopard 패턴이 너무 짙지 않고 옅게 약간 흐리멍텅구리하게 <laughs> 들어가가지고 고급스럽더라고요. 두께 같은 경우도 엄청 얇아 보이진 않아가지고 늦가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 두께다. 가디건 세트인 것처럼 아닌 것처럼 따로 또 같이. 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스커트 패턴 컬러 중 하나가 살짝 블러 처리된 것 같은 그레이 있었거든요. 얘도 그레이잖아요. 그래서 골랐다 아닙니까? 모직이 사 퍼 들어가고 전체적인 두께감도 좀 톡톡해 보입니다. leopard 중에서 아까 또 다크 브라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트도 다크 브라운, 카키빛 좀 도는 브라운이거든요. 형태가 잡혀서 재단된 듯한 아우터고 라펠카라, 라펠카라도 멋있어요. 딱 떨어지는 맛. 위에만 조금 지금 좀 헤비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위에만 무거워 보이지 않게 허전하다 싶은 발, 이쪽은 스트랩 있는 슈즈로 채워줄 거예요. 백은 미니백으로 졸랑졸랑. 요런 룩에는 또 미니백 들어줘야 제맛이잖아요. 이름하여 어, 에헴룩, 에헴룩. 점잖은 에헴룩까지 봤습니다. 룩 사 요거는 밤산책 룩, 동네 마실 룩 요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맨날 출근하면서 맨날 출근룩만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어, 네이비 맨투맨, 그레이 트레이닝 팬츠, 스웨이드 클로그, 캡모자, 퍼 아우터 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잘 알잖아요. 그레이, 베이지, 브라운, 네이비 요 아이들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잘 융화된다는 사실. 품이나 기장 이런 거는 딱 기본 스웨트셔츠예요. 근데 왜 자꾸 나의 눈은 <laughs> 그녀의 몸매에 머무는 것인가? 저런 엉덩이가 가능해? 응?
네이비 바탕에 살짝 노란기 있는 아이보리, 요게 배색 레터링 그리고 넥라인으로 들어갔고, 아래 고른 팬츠는 살짝 루즈한 맛으로 입는 건데 여기는 소재가 포인트. 보통 요렇게 생긴 바지 뭐가 불편하죠? 무릎 나오는 거. 이런 바지는 몇 번 입다 보면은 무릎이 거의 뭐 마중 나가 있어요. 코튼, 폴리에스터 소재 혼방되어 있는 거 고르는 게 꿀팁. 무릎은 당연히 언젠가는 나와도 나오겠지만 확실히 코튼 백보다는 덜 나오고 좀 천천히 나와요. 아우터는 무게감을 줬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후리스, 유니클땡 후리스, 그거 생각하면 되는 시어링 점퍼인데 레더 trimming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했다는 점이 포인트죠. 그레이 위에다가 더 진한 네이비, 그리고 그 위에는 더 진한 아우터. 이렇게 우리가 컬러 빌드업을 하고 있잖아요. 컬러에 맞추고 무드에도 맞추고 하려고 베이지 backless 슬리퍼 그리고 베이지 캡을 골랐거든요. 이때 신발, 모자 소재는 스웨이드로 맞춰가지고 통일감을 줬는데 조금 더 룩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 룩 감도를 올리고 싶다, 스타일력을 올리고 싶다 한다면 요런 브라운 배색 체크셔츠 허리에 둘러주는 것도 스타일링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진짜 심플한데 진짜 우아한 룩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룩. 베이지 카키 블렌딩된 원피스에다가 다크한 베이지 톤의 코트, 베이직한 롱부츠에다가 텍스처 들어간 브라운 미니백. 겨울에는 심플한 룩일수록 컬러 그리고 원단을 잘 써야지 고급미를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십만 원대 후반 코트잖아요. 근데 요런 컬러감, 베이지 원투 방울, 그레이의 반 방울 정도 섞어서 라펠 카라로 고풍스럽게 디자인 이렇게 들어가고, 하물며 컬러 이름도 너무 예뻐. 밍크. 이름도 밍크야. 롱코트 안에다가 미니 원피스를 입으면 생각 이상으로 멋지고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이기까지 해요. 두께 자체가 얇지 않죠? 따뜻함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벨트가 지금 세트로 되어 있는데 belted 원피스는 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장점은 아주 살짝 배가 나왔을 때 음영이 지잖아요. 그 음영을 벨트의 음영으로 착시 효과를 어, 불러일으키는 그런 거. 단점, 단점이라 하면 벨트 홀이 있기 때문에 벨트가 없을 때 얘가 좀 덜렁거리고 좀 허전해 보일 수 있다. 무튼 벨트가 살짝 반딱거리는 재질이라 가지고 신발도 맞춰서 에나멜기 가미된 부츠로 골랐어요. 아무래도 코트에 비해서는 원피스가 가벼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웨이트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부츠의 굽을 좀 두꺼운 걸로 골랐어요. 위의 부피감과 아래의 부피감 이제는 잘 맞죠? 어, 룩 오까지 봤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스트 룩 육 번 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요 룩이 울, 스웨이드 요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질감이 좀 재미가 없었어요. 텍스처를 다양하게 넣기 위해서 레더 스커트를 골랐는데 너무 번떡거리는 유광보다는 매트한 질감의 스커트가 덜 부담스러워서 좋았다. 앵클 부츠 중에서도 좀 목이 긴 거 이렇게 고르고, 가방은 스웨이드 숄더백인데 가디건 컬러랑 비슷하기 때문에 세트 구성 같은 느낌이죠. 소가죽 백 퍼센트라 가지고 좀 가격대가 있기는 해요. 어차피 상상 코디니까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이때 코디 안 해보면 언제 해보겠어요. 가디건은 다이아 패턴이 들어갔어요. 그린이 메인 축인데 칙칙하게만 컬러 구성하지 않고 민트도 배색으로 넣어가지고 산뜻한 매력도 풍기고 끝 라인이 동글동글 roundy하게 피니시 되어서 부드러운 이미지까지 주기 좋은 가디건이다. 심플한 코트는 우리 메인 블렌딩이고 정말 말 그대로 심플 그 자체 그런 아우터라 가지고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다른 코트 컬러로는 그레이, 샌드 이렇게 있는데 그레이는 쿨하면서도 포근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샌드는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겠죠? 오늘도 저의 one pick look을 정해보려고 하는데 힘들었습니다. 마음은 삼 번인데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거는 일 번이거든요. 그 보라돌이룩. 제가 감히 예상해보건대 우리 구독자님들은 스타일을 지금까지 쭉 봤을 때는 삼 번일 것 같아요. 아님 말고 한겨울에도 제가 가지고 올게요. 자라 코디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자신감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